처음에 현실 점검이 들어가요. 그래서 노후 준비되어 있는지, 이루고 싶었던 꿈이 있는지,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질문을 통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사장님 노후 준비되어 있으세요? 아니면 혹시 이루고 싶었던 꿈이 있어요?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으세요? 그럼 이제 이런 질문들을 던지면 반응을 하겠죠. 거기에 대한 네, 그걸 이룰 수 있는 도구가 있다. 그게 바로 애터미다 하면서 삼 분 마케팅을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애터미는 뭔데요? 애터미 사업이 뭐예요? 애터미 사업은 뭐예요? 여러분 딱 이런 질문이에요. 애터미 사업이 뭐예요? 네, 어차피 쓸 생필품, 마트 체인지 하는 게 애터미 일입니다. 이렇게 심플하게 알려주셔야 돼요. 처음 초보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단간단하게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차피 쓸 생필품 마트 체인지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평생 죽을 때까지 생필품 쓰는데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마트 같은 데서 썼잖아요. 근데 어디로 이동하자고요? 이렇게 애터미로 이동하자고요. 이유는 간단해요. 이유는 뭘 더 많이 줘요? 캐시백 더 많이 줘요. 우리 소비자들은 되게 단순해서 돈 많이 주는 대로 이동하는 거죠. 그럼 얼마나 주는데요? 보통 대형마트 백만 원 써봐야 오천 원 돌려주거든요. 애터미는 백만 원 쓰면 육만 원 돌려준대요. 그럼 오천 원 받아야 돼요? 육만 원 받아야 돼요? 물어보세요. 상대방한테. 그러면 육만 원이요. 이렇게 대답하시고 그러면 애터미 마트로 오는 거죠. 그런데 나 혼자 쓰는 게 아니라 함께 바꿔서 쓰면 뭐도 될 수 있다고요? 시스템 소득자도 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소비가 소득이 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간단하게 애터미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애터미 얘기를. 자, 애터미 이천구 년에 한국 회사입니다. 지금은 글로벌 유통 전문 회사예요. 자, 애터미가 뭐라고요? 글로벌 유통 전문 회사입니다. 이렇게 딱 한마디로 정의를 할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애터미가 지금 어떻게 됐냐? 이십일 년도 글로벌 통합 매출이요. 이조 이천억을 달성해서 대한민국 기업 중에서 상위 몇 프로가 됐다고요? 영 점 영일 퍼센트의 기업이 됐다. 아, 대단한 위치에 올라갔구나 하는 걸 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애터미가 그럼 왜 이렇게 잘 되냐? 소비자 이익을 실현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라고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소비자 이익을 실현한다. 그럼 소비자 이익이 뭔데요? 단순합니다. 소비와 동시에 이익이 되게끔 해주는 거예요. 소비자 이익이 뭐라고요? 소비와 동시에 이익이 되게 해준다. 그럼 어떻게 이익 되게 해주냐? 자, 고기능성 프로폴리스 치약 써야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사장님 만났는데 그분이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애터미 치약 칫솔은 누구나 써야 된다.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그분이 우리 치약, 칫솔 입속에 넣는 거잖아요. 안 좋은 거 쓰면 몸 내에 독소 같은 거 누적되는데 나중에 아프면 본인이 그 치약 칫솔 쓰라고 안 알려주면 죄 짓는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가족한테도 알려주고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된대요. 입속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애터미 치약 칫솔은 누구나 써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맞아요. 고기능성 프로폴리스 치약 다른 데서 쓰면 한 이만 원 해요. 이백 그램에. 근데 애터미에서는 얼마면 쓸 수 있어요? 삼천 원이면 쓰잖아요. 그럼 이만 원에 프로폴리스 치약 쓰던 분에게 삼천 원짜리 알려주면 그분이 삼천 원을 구매하는 순간 얼마가 이익이 돼요?
만 칠천 원이 바로 그 자리에서 이익이죠. 이게 소비자 이익이에요. 그래서 애터미 브랜드로 바꾸면 소비 자체만으로도 뭐가 된다고요? 이익이 된다는 사실을 상대방에게 알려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렇게 피브이, 진짜 집에 있는 거 삼, 사인 가족 기준으로요. 물건 바꿨으면요. 삼십만 피브이 정도 나와요. 애터미에 오백여 가지 있고요. 아자몰에 제가 어제 본부장님 물어봐서 다시 한번 또 합산을 해봤거든요. 구만 사천 가지 정도 지금 제품이 들어와 있어요. 이 쿠폰까지 해가지고. 그러면 거의 십만 가지 지금 아자몰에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겨 가시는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있잖아요. 보통 오만 가지 상품을 진열해 놓고 팝니다. 근데 아자몰에 십만 가지가 있으니까 웬만한 건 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애터미의 주력 오백 가지, 아자몰의 십만 가지. 여러분들의 생활을 모두 애터미와 아자몰로 바꾸면 월 삼십만 포인트는 쓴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제품을 쓰다가 나 같은 소비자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나 혼자 쓰는 게 아니고 좌우에 알려주는 거죠. 근데 좌우에 알리는 게 부담이 없어요. 왜 부담이 없냐? 무료로 회원가입하잖아요. 여러분 회원가입할 때 돈 내는 거 아니죠? 매달 얼마씩 사라는 강제 구매 조건 없죠? 그러면서 포인트는 수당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주죠. 암웨이 사업하시던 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월 마감이에요. 그 달에 수당 조건을 만족을 못하면 포인트가 어떻게 된다? 사라진다. 포인트가 사라진다. 그러면 첫 번째 그 암웨이의 수당이 삼 퍼센트 받는 건데 이십만 포인트 하면 삼 퍼센트 받아서 육천 원을 캐시백을 받아요. 근데 그 이십만 포인트 하려고 얼마나치 물건을 사야 되냐면 뭐 쓸데없는 것까지 포함하면 한 팔십만 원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포인트를 매달 맞추고 있어요. 그게 날아가는 게 아까우니까. 근데 애터미는 그런 게 없죠. 그래서 수당을 받을 때까지 포인트가 누적이 되고 또 포인트가 무한대로 공유가 되죠. 무한대로 공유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에 알렸더니 이 사람들도 나처럼 삼십만 포인트씩 썼더니 첫 캐시백이 육만 원이 나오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예요. 어, 나도 제품 지금 쓰고 있는데 왜 나는 돈이 안 나와? 어, 그럼 너도 너 같은 소비자를 만들어봐. 좌우에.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좌우에 삼십만 포인트씩 쓸 수 있는 사람을 만들었더니 육만 원 캐시백 나처럼 받았죠. 근데 나는 얼마를 받냐 이 말이에요. 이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 사람들이 한 번 더 알렸더니 나는 삼십만이 세 번 발생해서 십팔만 원이 캐시백이 들어오더라. 그러니까 어떤 일이 됐어요? 나 혼자 돈 버는 게 아니고 함께 돈 버는 일이 됐죠. 여러분 돈은요 혼자 버는 것보다 함께 벌면 좋죠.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암웨이랑 비교할 필요가 있어요. 암웨이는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수당을 정산하냐면 내가 지금 십팔만 원 캐시백 발생했어요. 내 밑에서 육만 원, 육만 원 발생했어요. 그러면 내 수당에서 내 파트너 수당을 빼고 돈을 가져가요. 그럼 얼마 가져갈까요? 이 상황에서. 만약에 이게 암웨이라면.
육만 원, 육만 원 발생한 십이만 원을 빼고 나는 얼마만 가져간다? 육만 원만 가져간다. 이해 가시죠? 그게 암웨이의 수당 구조예요. 굉장히 합리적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약간 이상하죠? 너도 받고 나도 받고, <laughs> 그죠? 그래서 각각 수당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애터미를 부업으로 선택하려면 얼마 정도는 벌었으면 좋겠냐고 물어보면 한 달에 그래도 한 백만 원 정도 벌었으면 좋겠대요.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만 벌었으면 좋겠대요. 그죠? 오십만 원, 백만 원만 벌면 훌륭한 부업거리예요. 왜냐하면 애터미는 출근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사장 눈치 볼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아프면 하루 쉴 수 있어요, 없어요? 쉬지 마세요, 아파도. <laughs> 죄송하고요. 자, 어쨌든 네, 그냥 개인 의견이었어요. 자, 그럼 월 백만 원 소득을 어떻게 안 만들 수 있냐? 자, 삼십만씩 포인트 쓸 수 있는 가구를 몇 가구 만들자? 왼쪽에 다섯 가구, 오른쪽에 다섯 가구. 그럼 삼, 오, 십오, 백오십만 포인트가 십오 일 동안 만들어지면 오십만 원 나와요. 그죠? 십오 일 동안 만들면 오십만 원이 나온다. 그게 한 달이니까 두 번이면 백만 원이 나오게 된다. 근데 백만 원에서 끝 아니죠. 한 이백만 원 나오면 더 좋잖아요. 그럼 이백만 원 나온 조건은 어떻게 돼요? 이 백오십만, 백오십만씩 만들어지는 멤버십에 백만 포인트만 더해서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이 만들어지면 월 이백만 원의 시스템 소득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 뭐냐? 삼십만 포인트씩 소비할 수 있는 나 같은 소비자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 나 같은 소비자를 만드는 일을 혼자 하면 또 어려워요. 왜냐면 내가 잘 모르니까. 그래서 누구랑 같이 하자? 스폰서랑 함께 하니까. 소비자 사업자를 같이 구축을 할 수 있다. 근데 이렇게 구축된 요 코드가 삼 대가 상속이 된다고. 삼 대가. 부동산에 요즘에 관심 많은 분들 많은데 부동산을 자녀한테 물려주면 세금이 몇 프로예요? 최소 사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우리나라는 불로소득에 대해서는 거의 절반 떼갑니다. 그죠? 그런데 애터미 코드는 상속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여러분들이 죽으면 그냥 자동 상속이 되는 거예요. 기가 막히잖아요. 그러면서 월 이백에 권리소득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시차는 있어도 사람마다 요거 만드는 시간은 좀 다르죠? 하지만 누구나 만들면 결과의 차이는 없어요. 오차는 없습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분도 있어요. 아, 이백만 원도 성에 안 찬다. 나는 수천만 원의 소득자가 되고 싶다는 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월 천만 원 이상 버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까 월 이백만 원까지 버는 거 알려드렸죠? 그런 사람들을 좌우에 한 여섯, 일곱 명씩 만들면 돼요. 좌우에 한 여섯, 일곱 명씩 만들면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이백사십 대 이백사십에서 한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 정도를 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애터미 사업은 제품 파는 일이 아니죠. 물론 제품을 전달하긴 해요. 근데 파는 일이 아니라고 한 건 마진이 있어요, 없어요? 마진이 없잖아요. 그럼 제품은 누구한테 팔아요? 나한테 파는 거예요. 내가 쓸 거 나한테 팔고, 너가 필요한 건 누구한테 팔아? 너한테 파는 거예요. 나는 제품 못 팔아서 애터미 사업 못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전혀 그게 아니다. 너 필요한 거 너한테 팔아라. 내가 필요한 건 나한테 팔게. 그래서 각자가 본인에게 파는 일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물건 안 팔고 다니셔도 돼요. 제품 전달은 해줘야죠. 애터미가 뭔지는 알아야 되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교육과 미팅에 참석하는 일이에요. 나부터 참석하고요. 함께 들으면서 왜 제품이 싸고 좋은지, 애터미 사업이 비전이 있는지를 배우고 익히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맥 없고 능력 부족해도 가능하죠. 왜냐하면 네트워크 사업이기 때문에 연결 연결하다 보면 나보다 어떤 사람이 나온다? 못난 사람, 나은 사람. 못난 사람도 나오지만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반드시 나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이 삼 분 마케팅 이렇게 툴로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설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업자가 잘 안 나오는 이유는 show the plan을 안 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제품 전달은 많이 했는데 이 사람이 피브이 가지고 어떤 식으로 소득이 만들어지는지를 반드시 show the plan 하셔야 되고, 좋은 거 요거 같이 쓰시면 좋아요. 뭐냐면 앱 중에서 소비자 피브이 조사하는 앱이 있습니다. 소비자 설문조사라는 앱인데 잠깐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소비자 설문조사 앱이란 걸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소비자 조사, 네, 소비자 조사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실행하면 이렇게 나와요. 자, 소비자 설문조사 해가지고 시작 이렇게 누르면 시작. 시작 누르면 가구수를 쓰라고 나와요. 가구수. 뭐 우리 집 가구수가 세 명이면 세 명, 일 인이면 일 인, 네 명이면 네 명, 근데 네 명 뭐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제 다음 딱 누르면 제품이 쭉 나와요. 이게 한 팔십여 가지 되거든요. 근데 애터미에 지금 오백여 가지 있다고 했죠. 그럼 이게 오, 팔십여 가지, 왜 팔십여 가지밖에 없어요? 이거 개인이 만든 앱이에요. 개인이 만든 앱이고, 어, 이걸 제가 본사 그 최다인 마케팅 팀장님한테 이런 앱이 있으니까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본사 차원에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지금 개발 중이래요. 이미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애터미 쇼핑몰과 연동되는 그런 앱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피브이 체크하기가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가서 뭘 하면 되냐면, 야, 네 집에서 쓰고 있는 제품군 체크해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 우리 집에서 면역 개선 제품, 홍삼, 노니, 종합비타민, 어, 종합비타민은 먹는데 그럼 종합비타민 체크. 어, 스피루리나 먹고 있는데, 어, 우리 건기식 챙겨 먹는데, 간 건강 챙겨 먹는데, 유산균 먹고 있는데, 그 다음에 어, 칼슘은 먹고 있어. 오메가쓰리도 먹고 있고 뭐 루테인도 먹고 있고 saw palmetto 이런 걸 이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어, 당연히 토너, 스킨, 미스트, 에센스, 세럼, 앰플, 로션 뭐 이런 거 다 쓰고 있죠. 쓰고 있는 거 이렇게 체크를 하게 해요. 영양크림, 뭐 아이크림, 폼 클렌저도 당연히 쓰고 있을 거고 뭐 스크럽 제품들 쓰고 마스크팩도 쓰고 선크림도 쓰고 립스틱도 쓰고 뭐 비비도 쓰고 여기 헤어 body는 많겠죠. 치약, 칫솔, 샴푸, 린스 이런 거 다 쓸 거 아니에요. 뭐 염색약도 쓰고 있고 헤어오일, 바디 클렌저 뭐 쭉 집에서 쓰고 있는 제품군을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죠. 뭐 생활용품들도 당연히 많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은 월급 저희가 몇 가지만 체크해 볼게요. 몇 가지 이렇게 체크를 라면도 먹고 뭐 카레도 먹고 골뱅이 먹고 이렇게 여러분들 다 체크하고 작성 완료를 누르잖아요. 그럼 뭘 해주냐면 자동으로 계산을 해줘요. 자동으로 뭘 계산해 주냐? 지금 선택하신 품목의 총 금액은 팔십육만 삼천칠백이십 원이고 선택 품목의 총 포인트는 이십육만 사천육백 포인트입니다. 일 년간 꾸준히 사용하시면 이런 돈이 들고 캐시백은 사에서 구 회 정도 받으실 수 있고 그 금액이 이십육만 원에서 오십팔만 원. 요걸 앱이 계산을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가지고 이미 제품 쓰시는 분들한테 야, 이거 애터미 바꿔 쓰면은 네가 얼마씩 벌 수 있는 데를 보여주는 앱으로 예, 보여주시면 참 좋다. 근데 요게 또 본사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